흑인 여성인 줄 알았어, 진짜로. 와, 진짜 물건 사기당해서 산 기분이 이런 기분이구나. 약간 이런 기분이었어, 진짜로. 끼탑 오빠 만난 적 없냐고요? 어, 잠깐만. 그냥 그랬었던 적은 있어요. 옛날에 이제 탑이라고 해서 만났는데 할 때는 괜찮았었어. 할 때는 할 때는 그냥 괜찮았었다? 아무런 그런 거 없이 외모도 남자답게 <laughs> 생기고 몸도 되게 괜찮았었어. 그때 당시에 무슨 흰색 와이셔츠 반팔을 입고 있었거든? 내 기준에서는 되게 한 D부터 S까지 있는데 A 정도 되는 분이었는데, 아, 목소리도 되게 괜찮았었어. 목소리도 괜찮고, 전 막 무작정 낮은 목소리보다 어느 정도 그냥 적당히 평범한 목소리 좋아하거든요. 근데 좀 그런 목소리에 몸도 좀 괜찮았었고, 그리고 눈썹도 되게 짙고 남자답게 생기고 약간 좀 귀여운 스타일의 그런 느낌이었다면, 남자답게 귀여운, 누구나 좋아할 만한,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스타일이었었어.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만났었어요. 만나가지고 이제 그날 그렇게 enjoy를 했죠, 여러분들. 할 때는 전혀 이상한 게 없었어. 진짜 할 때는 오히려 되게 괜찮았어. 되게 잘했어요, 여러분들. 되게 음, 스킬도 되게 이거고, 나름 또 그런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그 자신감도 어마어마하셨어요. 무슨 말인지 알죠? 자신감이. 그 자신감의 크기도 되게 대단하고, 그리고 아무튼 그런 게 모든 게 다 뛰어난, 솔직히 사기캐라고 해도 믿을 만큼 그랬었어. 어느 날 이제 내가 이제 내가 뒤늦게 내가 눈을 뜬 상태였어. 그때는 내가 은둔이었거든. 그때는 활동을 거의 안 할 때. 그러니까 제가 본격적으로 활동한 거는 몇 년 안 됐어요, 여러분들. 그때 이제 만났던 사람인데, 그 전에 이제 만났던 사람인데, 이제 활동을 하러 나오고 클럽 위에 술집이 하나가 있어요. 되게 유명한 술집이 하나가 있어요. 그 술집에서 내가 이제 딱 봤어. 얼마 전이거든? 그거 몇 달 안 됐어요. 몇 달 전에 내가 그 사람을 딱 마주친 거야. 마주쳤는데 진짜 내, 나는 그 사람을 보고 그 사람은 나를 못 봤거든? 너무 끼스러웠어, 진짜. <laughs> 흑인 여성인 줄 알았어, 진짜로. 와, 진짜 물건 사기당해서 산 기분이 이런 기분이구나. 약간 이런 기분이었어, 진짜로. 와, 진짜 뒤통수 이렇게 탁 치면서, 어, 막 그 순간 내가 걔랑 나눴던 그 교감들이랑 그런 장면들이 생각이 나면서 온몸에 소름이 돋는 거야, 진짜로. 그래가지고 너무 충격적이었고, 어우, 완전 최악이었어요, 진짜로. 말만 그렇지, 말만 그거지, 트랜스젠더 직전이었다니까, 거의. 술이 이미 이빠이 오를 대로 올랐어. 얼굴도 시뻘게. 그러니까 이미 모든 걸 놓고 끼를 부리면서 놀고 있었던 거야. 근데 내가 볼 때는 이미 수술하기 직전이야. 그 상태가 거의. 아우, 웬만하면은 여러분들 그 정도 끼는요, 아우, 약간 뭐라 그러지? 약간 농익은? 갈 때까지 가버린 끼? 약간 <laughs> 그런 끼는요, 여러분들 단기간 속성으로 안 돼요, 절대. 그거는 타고남과 닳고 다름 두 가지가 이 두 가지가 박자를 맞췄을 때 딱 나오는 그 농익은 끼가 나오더라니까. 진짜 나는 무슨 흑인 여성인 줄 알았다니까. 막 어 막 진짜 끔찍했어요, 여러분들. 그 끼 부리는 거 보고서 진짜 어우 내가 그래가지고 막 너희들한테도 몇 번 말을 했었잖아. 게이들 마음속에는 모두 다 소녀가 살고 있다. 근데 그걸 모두 다 숨기고 있거나 아니면은 억제하고 있을 뿐이라고 내가 그랬잖아. 제가 그게 괜히 말한 게 아니라니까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때 온몸에 소름 돋으면서.